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2인용 식탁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포블리스 미니 2인 식탁 세트입니다. 미니 2인용 식탁 세트로 가성비 괜찮은 편이고 부피 차지 적으며 하부 수납 공간 있습니다. 4위는 카미코코 반타원 테이블입니다. 공간 활용도 높은 제품으로 벽에 붙여서 설치 가능하고 디자인 깔끔하며 원룸에서 쓰기 좋은 제품입니다. 3위는 삼익가구 원목 식탁 세트입니다. 제일 많이 팔린 2인용 식탁 세트로 내구성 우수하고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며 디자인 깔끔합니다. 2위는 도리퍼니처 원목 식탁 세트입니다. 고급스러운 2인용 식탁 세트로 내구성 매우 우수하고 오염 닦기 편한 재질이며 2인 가정용으로 좋습니다. 1위는 노노스 프리 세라믹 식탁 세트입니다. 제일 리뷰 좋은 2인용 식탁 세트로 가성비 괜찮은 편이고 상판 오염에 강하고 디자인 미니멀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